일단 쫄부터 잡으면 뭐가 있지 않을까? 아, 와우!
Apparently, this is the ending you deserve.
아, 미궁 하다 죽으면 마을에서 부활이야? 뭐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놨겠지. 아!
For those who ascend too quickly,
대박. 아, 인생. 아, 빠르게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버프랑 활성화 시켜주고 쫄목 묻어주신 다음에 가는 길에 있는 애 정리하시면서 그냥 뭐 이런 확장 여부 이런 거 주워 드시면서 해당 경로로 가시면 매우 빠르게 깰 수 있습니다. 자, 이쪽 사이, 이쪽 사이에 들어가는 맵이 있습니다. 쭉 달려주세요. 쭉 달려주시면 이쪽에 다음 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맵이 있습니다.
the weary traveler draws close to the end when one defiles the effigy, one defiles the emperor.
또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등장하는 이 개떡 같은 녀석을 세 번 잡아야 되는데 팁이 있어요. 이 쫄몹이 그 자기 속성 데미지를 데미지가 안 들어가게 하고 이제 얘를 더 강하게 만드는 그런 녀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You were born.
I need more mana.
이 여기서 이 맵을 돌다가 이제 쫄몹 체력을 이제 회복 안 시키게 하는 그런 아이템이 있는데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아까 여기서 나왔거든요. 들어가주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벌써 두 번째 깨는 겁니다.
When the time comes to strike, an emperor strikes without hesitation.
자, 여기 읽어보시면 태풍의 도발, 아자르의 공격의 번개 피해 추가, 공격의 감전 확률 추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쫄몹이 나오는 순간 바로바로 정리해주시는 게 가장 좋지만 아까 있는 먹어둔 그 아이템을 먹고 나서는 자신의 속성이 달린 얘부터 정리해야겠죠.
To entertain art is with death. Lends strength to one's enemies.
그러면 태풍의 우상입니다. 이, 죽어라. 내 몸에 엉덩이 되어 죽어라. 이, 똥을 뿌리고 이 녀석이 돌진하고 공격을 뿌립니다.
Proceed your service.
똥 뿌리고 공격 뿌리고 막 그래요. 뭐야 이거 똥 뿌리네. 이, 이거 천만 다행인 건 쫄몹이 중요하죠.
Wisdom is the offspring of suffering time.
자, 세 번째죠. 세 번째에서 계속 죽어서, 아니, 세 번째 들어가기 전에 계속 죽는데 이번에는 천천히 진행을 할게요. 아까 뭘 밟고 죽었거든요.
Too much clutter.
여기다. 여기서 찾아주셔야 될 거는 이 용암지대, 용암지대 찾으시면 돼요.
아이고. 야야야야, 불탄다, 불탄. 여긴가? 현재 위치. 아닌가? 하나 더 있나? 아, 젠장. 은열쇠, 은신처. 은열쇠 얻을 수 있으면 얻읍시다. 어, 뭐야? 어, 그냥 했어. 상자.
Where there's a silver key, there must be a silver door.
아, 이렇게, 아, 돌아갈 수 있는 데가 있구나. 기다렸다가
Any mystery can be unlocked if one has the right key.
입문. 와,
Too much clutter.
야, 이거 들어갈 만하다. 야, 이거 바꿀 필요 없지 않아? 굳이 지속 시간 없는 거를? 어, 여기. 아, 이쪽으로 가진다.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미궁이다. 일단 다른 데로 바꿀게요. 길이 여러 개 있나봐. 여긴 아니고요. 제가 가야 될 곳은 뒤쪽이니까 굳이 앞쪽으로 안 가도 되겠죠. 아래쪽인 것 같아.
Free.
더 이상 이 미궁을 헤매고 싶지 않습니다.
By an emperor of San.
찾았다. <clears throat> 현재 위치. 야, 이것만 이제 클리어하면 돼.
An aspirant can
일단 들어갑시다. 매우 침착하게 이 녀석을 클리어해야지.
must navigate your empire through troubled
개자식, 내가 너 때문에 미궁을 세 번이나 헤맸어. 처음은 똥뿌리개로 시작을 하고, 아, 달려와서 공 쓰고, 똥 뿌리고, 공격. 이 아파. 머리 벌려주면서 뛰어오겠죠? 뛰어올 때, 야! 잡았다!
You are free.
와! 아, 개자식. 보물 열쇠까지 주네. 다 먹어줍시다. 아씨, 나 힘들었다. 이 보물 열쇠는 어디다 쓰는 거야? 전직의 방? 전직의 방에서 쓰는 건가요?
Before your emperor, you are worthy.
아, 이, 이 상자인가 보다.
Before the goddess of justice, you are worthy.
아, 골라야 되는 거야?
Receive our blessings, embrace our gifts, and rise ascendant.
이! 난 이것과 이것!
For this is the ending that we all deserve.
에바잖아. 철제 가나나 얻었네요.
Too much clutter.